이 번 핑, 이 번 핑.
어, 여기 보급 떨어지네?
어,
어! 아, 씨. 뭐야, <laughs> 족같다. 아, 씨발, 뭐야, 이거.
아, <laughs> 와, 이거 씨발 어떡하노.
<laughs>
전자레인지, 전자레인지, 전기줄이 올라.
아, 씨발.
말이 되나 이게?
아, 잠깐, 이거 먹을 수 없나?
저 못 먹을 것 같은데.
뭐 하면? 아, 뛸 수 있을까? 이거? 어, 먹었다.
오.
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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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헐. 좆될 뻔.
누가 쐈어?
한쪽이었는데.